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월 십일 목요일 삼 분 묵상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육 절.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오늘의 주제는 복음 앞에 순종하라. 복음이 무엇인가요? 복된 소식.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그가 찾아오심이 복음입니다. 지금 엄청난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모든 혼돈과 공허를 바꾸어 놓을 새로운 질서의 세상, 아름답고 조화로운 세상으로 만들어 놓을 복된 소식이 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말하는 하나님의 엄청난 약속이 지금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무에게나 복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무에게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너무나 높아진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들에게 복음의 물줄기가 흘러갈 수 없었습니다. 그를 영접하는 것이 복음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기 의로 구원받으려고 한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본문 십 장, 같은 십 장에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삼 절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최고의 순종입니다. 최고의 복입니다. 복음은 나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셔서 나의 죄를 대신 감당하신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도 과거에는 불순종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뒷장 로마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순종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밭에 잘 뿌려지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하나님의 손길이 경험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이 가을에 오곡 백화보다도 더 풍성한 인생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에 순종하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오늘도 선포합시다. 복음을 받아들이며 복음에 순종하여 살리라. 할렐루야.